장예원 씨는 어때요?
저는 이게 창업스타 하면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은근히 재밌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전현무 조심.
네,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그래요.
근데 은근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서로.
음.
그러니까.
좀, 좀.
약간 끼가 있네요. 약간 끼가 있네요.
야, 레이디제인이 레이디제인 잘 봤어.
약간 끼 부리.
끼 부리는 거는 잘 보잖아요.
제가 잘 보잖아요.
네.
진짜 약간 부리는데.
끼 선배.
네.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나랑 결혼해 줄래?
아 진짜 이거 받는 거예요?
어, 받으면 안 돼.
아니,
받으면 안 되지.
저런 거 받으니까 생각이
자, 빨리 끼세요.
왜 이러세요, 진짜.
야!
아니 장예원 걔가 또 웃겨. 다 받아 또.
자, 우리 레이디제인 끼 선배로서 끼를 부리는 겁니까, 안 부리는 겁니까?
아, 막 아닌 척 아닌 척 하면서 다 받아주고 핑계 대면서 다 끼고.
어.
아니 이게 프로그램 살릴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문제야.
네.
<laughs> 살려줘야 돼요.
그래요, 그런 명분으로. 그래요, 그런 명분으로.
이제 아무래도 네. 현금을 많이 쓰니까 편의점 같은 데를 많이 가니까 막 그냥
어. 뭘 사 먹는데 주로?
아이스크림?
까까 이런 거, 까까 이런 거.
까까를 먹는데요. 귀여워 보이려고.
아니, 왜냐면 이름을 말할까 봐.
아니, 과자라고 귀여워 보이려고.
까까 말할 라인 아닌데.
아, 기획사에서
특정 상품 말할까 봐.
제인아 너는 오늘 뭐 여, 남은 여자 출연 다 잡는 거야. 뭐 예원이 잡고 뭐 영지
뒷서로 나왔어요?
아니 다 컸는데 성인이 까까라 그러니까 화가 나네.
어.
아, 맞다.
아니 특정 상품 말 안
과자가 생각이 안 났어요.
아니 근데 그 나온 영상을 보니까 어. 너무 작아 보이는 거예요, 이 판이.
김치통 올리기에는.
예원 씨는
예원 씨 뭘 들고 가요?
여자는 가방이 크잖아요.
가방을 걸어야죠, 거기. 가방을 뭐 얼마짜리를 들고 다니고 얼마짜리를 들고 다니고.
그래, 잘한다. 제인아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오빠가 시킨 대로 그렇게 하란 말이야.
맞아, 맞아.
아유. 아 진짜 얘.
아, 진짜 초면인데 오늘.
아니, 전문가님의 의견을.